안녕하세요. 자, 우리 에너지 가족분들, 셀바스 가족분들, 여러분들 지금 주가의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외인들의 수급이 많이 빠져나간 날이에요. 왜냐? 지금 코스피, 코스닥 전체 다 안 좋죠. 그리고 다우지수, 그렇죠? 다우산업지수, 그리고 나스닥 종합, 미국의 이 시장도 무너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지금 FOMC 회의록이 이제 발표가 될 거고요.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한국은행에서 뭐가 발표된다? 금리에 대해서 발표가 돼요. 변동사항에 대해서. 그래서 금리가 인상이 될 건지 떨어질 건지 이거에 대해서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외인들의 수급이 이탈되는 현상이 발생되고 있다. 그래서 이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일단은 외인들이 시장에 리스크가 있다면 보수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시장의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 종합을 보시면 여러분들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 중에서 약 400개의 기업 정도만 상승이 나와줬어요. 나머지 약 2,000개 정도의 기업이 전부 다 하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의 기업들이, 대부분의 종목들이 주가가 빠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셀바스AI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신고가 돌파 나왔다는 거예요. 그죠? 24,600원짜리 뚫어줬다. 자, 근데 주가가 마지막에 살짝 밀리긴 했지만 셀바스 자리 나쁘지 않다는 거고, 계속해서 신고가를 만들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여러분들 눌려주고 가도 상관없어요. 한번 쉬었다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 이격이 좀 벌어졌기 때문에 당분간은 시장의 조정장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조정 구간에서 차라리 기간 조정 받아준 이후에 조정 구간 끝나고 외인들의 수급이 받쳐줄 때 그때 올려놓으면 더 탄력 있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셀바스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사실상 이 셀바스는 이 주식에너지 김재성 대표의 상징적인 추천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12월 달부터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조금 있다가 셀바스에 대해서 언제부터 제가 추천을 드렸고 어떤 식으로 제가 대응을 도와드렸는지 전부 다 보여드리겠지만, 사실상 아무도 AI 쪽에 관심이 없을 때 제가 셀바스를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래서 12월 22일부터 제가 영상을 촬영해서 23일날 6,400원짜리 잡아드리고 그 이후부터 계속 상승이 나와줬는데, 제가 눌림목자리 올 때마다 이런 기업들 쓸어 담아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고점 신호 왔을 때 조정장 오는데 이 조정 구간에서 겁낼 필요 없다. 미리 겁내지 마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다 대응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신고가 자리 나올 때도 제가 정확하게 신고가를 예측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전부 다 대응을 도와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2월 20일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내일 신고가 나온다. 5만원 가겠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썸네일 그리고 제목을 만들어줬죠. 2월 20일 날. 2월 20일이면 여러분들 이틀 전에 이틀 전.
바로 이 캔들, 그죠? 이 캔들에서 다음날 신고가 갱신할 거다. 이렇게 제가 정확하게 예측했는데 어떻게 했어요? 장대 양봉으로 정확하게 신고가 어제 만들어줬죠. 그리고 오늘까지도 신고가 만들어줬다. 그리고 제가 일주일 전에도 셀바스AI 3만원까지 급등하고 코난테크 넘어섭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때 제가 영상 올려드리니까 셀바스AI 안티들이 몰려와서 셀바스 이제 고점인데 무슨 3만원이냐 이러면서 비아냥거렸어요. 근데 우리 셀바스와 에너지 가족분들은 제가 저 믿고 따라오시면 반드시 수익 난다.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이때 영상이 언제냐면 2월 16일이에요, 여러분들. 2월 16일. 지난주 목요일쯤. 그때 당시에 셀바스의 캔들이 얼마요? 17,000원대에서 눌려주고 있었어요. 17,030원. 이 자리에서 정확히 눌림목 자리 나오고 있었는데 이때 당시에 많은 유튜버들 그리고 많은 안티들이 셀바스 여기서 끝날 거다. 이렇게 무너져 내릴 거다. 이런 식의 흐름을 예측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여기 버텨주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높고 3만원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 높다. 신고가 만들어줄 거다. 설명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3만원까지 급등한다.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 자리에서 영상 올려드리고 어떻게 했다? 바로 급등 나왔다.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들? 24,600원까지 실제로 3만원 부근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죠? 자, 그래서 우리 에너지 가족분들, 우리 셀바스 가족분들, 오늘도 제가 셀바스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내일부터 어떤 식의 흐름을 가져갈지, 어떤 대응을 하면 될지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랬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보시기 전에 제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입장을 하시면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주식에 대한 정보들을, 양질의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입장하시면 주식시장에서 나오는 새로운 이슈들, 그리고 새로운 재료들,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알아보실 수가 있고요. 신속하게 제가 정확한 정보들만 알려드리기 때문에 팩트체크된 내용들만 보실 수가 있다. 보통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뉴스에서 이런 정보들을 접하시는데 이런 유튜브나 뉴스 같은 경우는 팩트체크 없이, 그죠? 신뢰도 없는 내용들이 올라오기도 하기 때문에 부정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점을 없애고자 여러분들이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주식에 대한 정보들을 받으신다면 확실히 여러분들 투자에 대한 어떤 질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제가 로봇 기업이나 AI 기업들, 2차전지, 배터리 기업들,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핵심 종목들을 제가 다루면서 시장에서 이슈받는 종목들을 이렇게 차트까지 올려드리면서 정확한 맥점 브리핑해드리고요. 실시간 대응까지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로봇이나 AI, 2차전지 관련 기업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을 받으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시장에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급등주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12월 달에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전부 다 문자로 대응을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문자로 일일이 답변하고 그러다 보니까 누락도 좀 발생되고 제가 너무나 힘들더라고요. 200명이 넘어가는데 이분들은 하나하나 문자로 답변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문자를 완전히 접어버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전부 다 옮겼습니다. 그래서 지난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벌써 2,700명이 입장해 계세요. 보시면 김재성의 주식투자소통방 구독자 2,700명. 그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2.7K면은 2,700명입니다. 많은 분들이 입장하셔서 주식에 대한 정보들을 받고 계시고요. 제가 한 이틀 전에 반도체 AI 관련주, 그죠? AI 반도체 관련주를 추천드렸었는데 여기서 추천드린 AD칩스 이런 종목들 수요일과 목요일 이틀 동안 17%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는 주식에 대한 정보들도 알려드리고 있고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도 제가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12월 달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어떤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문자로 다 이렇게 일일이 알려드렸는데 확대해서 보시면 12월 22일 날 제가 신의 주식 채널에도 영상 올려드리고 있지만 주식에너지 개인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급등주를 추천하겠다. AI 대장주 탑3 종목 구글 넘어서 세계 1위를 될 거다. 주식 폭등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때 당시에 12월 22일 날 어떤 종목 알려드렸냐? 위에 올려보시면 셀바스AI, 코난테크놀로지, 마인즈랩 이런 종목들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 AI 관련 기업들을 12월 22일 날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방송이 거의 없었어요. 그 얘기가 뭐예요? 이런 종목들 12월 달에 바닥을 기고 있었기 때문에 저점에서 제가 완전히 역사적인 저점에서 최초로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12월 23일 금요일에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께 이때 당시에는 일일이 이렇게 매수가와 매도가를 문자로 답장을 드렸고요. 셀바스 6,400원 잡아드렸고 코난테크놀로지는 25,000원짜리 잡아드렸어요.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완전히 대박 나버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코난테크놀로지 12월 23일 날 제가 문자로 25,000원짜리 잡아드리면서 123,800원까지 어떻게 했다? 로켓 그냥 쏘아 올렸다는 겁니다. 대박 나버렸죠? 4배가 올랐어요. 자, 셀바스도 마찬가지로 12월 23일 날 문자로 매수가 6,400원 드리면서 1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얼마? 147.5% 올랐고요. 2월 달에 더 올라가면서 190%까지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12월 달과 1월 달에 이렇게 AI 관련 기업들, 로봇 기업들 알려드리면서 대박이 나버렸는데 3월 달에 급등 나올 종목들을 제가 준비해놨어요. 이 종목들도 300% 이상, 4월 달까지 본다면 500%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준비해놨는데, 자, 보시면 총 3종목이에요. 3종목이고 이 차트가 일주일 전에 캡처를 한 건데 지금은 주가 이렇게 밀렸습니다. 그래서 밀리게 되면 더 좋아요. 눌림목 자리 오면 우리가 매수할 거고 세력들이 강력하게 돈의 힘을 실어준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어떻게 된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드시 급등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2월 말에서 3월 초 정도에 매수에 들어갈 거예요. 자, 이 기업들은 지금 AI에서 좀 더 파생된 기업으로 AI 최근에 반도체 기업들 많이 올랐죠. 이런 것처럼 AI의 후속주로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다. 대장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기존에는 제가 이렇게 문자로 다 대응을 도와드렸지만 지금부터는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급등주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대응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셔서 주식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급등 나올 종목까지 이렇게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100% 무료로 텔레그램 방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답장 문자 받으시면 초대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셔서 주식에 대한 양질의 정보들을 받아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셀바스 AI를 여러분들에게 매입가 얼마 잡아드렸어요? 여러분들 제가 12월 23일날 6,400원 드렸죠. 근데 저도 셀바스 AI를 6,000원에 들어갔다. 그래서 제가 종목을 추천할 때 그냥 마구잡이로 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분석을 통해서 저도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요새 실전 투자, 실계좌를 공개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왜 없겠어요, 여러분들? 많은 주식 유튜버들이 있지만 실계좌를 공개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자신이 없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서 실계좌를 공개를 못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자리 오죠, 여러분들. 앞자리가 오면 키움증권에서 실계좌예요. 실계좌를 전부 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종목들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다. 그래서 셀바스 AI를 제가 6,000원에 들어가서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수익률 122%. 물론 제가 팔고 나서 더 올라갔지만 100% 이상의 수익을 봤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드리는 방송을 하고 있다. 제 영상만 믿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보시면 자, 셀바스 AI가 지금 신고가 만들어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의 흐름 자체는 일단 기술적으로 본다면 신고가를 다시 한번 만들 수 있는 가능성과 한번 눌려주고 갈 수 있는 가능성 두 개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눌려주고 간다면 제가 어제 양봉에 중간 정도 자리, 그 자리가 어디예요, 여러분들? 전고점 자리예요. 전고점 자리. 2월 20일에 고점 자리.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이걸 한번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봐야 되는 자리가 어디냐? 바로 이 자리. 이 두 번째 캔들에 이때 신고가를 갱신할 때 이 캔들의 시가 자리, 그죠? 시가 자리를 지켜주려는 움직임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 자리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두 개 자리 체크하면서 여기서 만약에 음봉으로 밀리더라도 이 자리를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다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까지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는 좀 위험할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양봉 만들어주면 어떤다? 다시 상승 만들어줄 수 있는, 기간 조정 이후에 상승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설명드렸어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 자리까지 깨버려요. 깨버리게 되면 그때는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된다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나리오들을 가지고 매매 대응만 하면 절대 겁낼 필요가 없다. 주가가 많이 오른 것 같다 해서 여기가 고점인가 하고 대충 찍어서 매도하는 거는 잘못된 매매 방식이에요. 정확한 기준선을 잡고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들을 보시면 된다. 우리의 기준, 우리가 세운 기준과 시나리오를 이탈한다면 그때 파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때. 근데 지금은 파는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신고가를 계속 만들면서 위에 매물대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이 상단에 저항대 매물대가 없어요, 여러분들. 매물이 없는 상황에서 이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굳이 우리가 지레 겁을 먹어서 팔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셀바스 같은 경우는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12월 달부터 제가 꾸준하게 눌림목 자리마다 말씀드렸고, 최근에도 제가 신고가 구간에서 여기서 반드시 강하게 상승 나와줄 거다. 이 절반자리, 양봉의 절반자리 지켜주면 반드시 세게 나와준다. 이거 설명드리고 바로 신고가 랠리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셀바스는 여러분들이 말씀드리지만 눌림목 자리 나오더라도 이 두 개 자리 잘 보시면서 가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셀바스를 우리 에너지 영상에서, 에너지 채널에서 일찍 봐가지고 영상을 좀 일찍 봐서 매수를 좀 바닥자리에서 했다, 수익 구간이 좀 길다 하신 분들은, 이런 분들은 얼마까지 보라 했죠? 18,700원. 그죠? 제가 바로 이 자리 잡아드렸어요. 이 자리까지 보시면 된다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저점 자리에서 들고 있다 하신 분들은 여기서 밀렸을 때 18,700원 정도 자리까지는 홀딩 하시면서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가져가는 식으로 끌고 가셔도 상관없다. 근데 만약에 내가 최근에 매수했어요. 이런 자리에서 매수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이런 분들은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하시려면 20,400원 정도, 20,400원 정도의 자리에서는 이 기준선 이탈하면 매도하셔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보는 이제 셀바스의 어떤 전망은 뭐냐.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는 upside는 더 열려있다고 좀 보고 있어요. 3만원까지는 일단 열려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 근거와 재료가 뭐냐, 이걸 설명드리면, 우선은 제가 셀바스를 좀 높게 보는 이유가 셀바스 AI가 유일하게 국내에서는 뭐다? 매출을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작년에도 이제 역대 최대 실적 기록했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도 작년 대비해서 더 많은 실적을 할 거다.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거다. 이런 식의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AI 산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지금 헬스케어 AI예요. 헬스케어. 왜냐? 이 헬스케어 산업 쪽으로 엄청난 발전들이 일어날 건데 그 안에서 AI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AI 헬스케어 시장이 굉장히 급격하게 붐이 일어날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셀바스 AI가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AI 헬스케어 시장에서 매출을 실제로 내고 있고, 그 매출 비중조차도 셀바스의 전체 AI 매출 쪽에서 헬스케어 AI 매출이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이 셀바스 AI는 헬스케어 AI 시장을 생각보다 오랫동안 투자하고 준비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음성인식 AI, 이것도 계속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재료들이 남아있어요. 왜냐면 최근에 뭐 GPT-4가 나온다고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GPT-4의 기반이 음성 기반이에요. 음성 기반. 그러다 보니까 음성인식 관련 AI 기업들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셀바스 AI가 국내에서는 음성인식 분야에서는 거의 탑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당연히 직접적인 어떤 GPT-4와 계약에 대한 이야기가 없더라도 이런 음성인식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왜냐? GPT-4가 만약에 대박을 쳐요. 그러면 구글이라든지, 그죠? 애플이라든지 이런 대기업들도 음성인식의 AI를 만들려고 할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런 기업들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GPT-4가 다시 한번 음성인식 AI 분야에 트리거 역할을 하면서 주가를 올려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GPT-4가 언제 출시가 되죠, 여러분들? 3월달. 올해 3월달에 출시 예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셀바스의 주가 흐름이 바닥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올라왔지만 거의 300% 올라왔지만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도 흐름이 깨지지 않는 이유가 이런 재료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음성인식 분야, GPT-4에 대한 음성인식에 대해서 가장 크게, 그죠? 가장 직접적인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이 셀바스밖에 없기 때문에 셀바스의 주가를 세력들이 놓지 않을 거다. 이걸 제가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AI 관련 기업들이 일간에서는 너무 거품 아니냐. 자, 거품은 맞아요, 여러분들. 왜냐, 기업의 value 대비해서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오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주식은 이 valuation 대비해서만 올라가지 않아요, 여러분들. value가 높아도 주가는 빠지는 경우가 있고 value가 낮아도 주가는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AI 관련 기업들은 왜 올라갈까요, 여러분들? value가 낮건 높건 중요한 거는 이 산업의 트렌드가 꺾이냐 안 꺾이냐, 그죠? 트렌드가 단기 트렌드로 끝날 것인가, 지속성이 있냐, 이거로 보거든요. 근데 지속성을 불러일으켰다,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왜 불러일으켰냐? 자, 오픈 AI라는 기업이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기업이 AI 시장에 엄청난 패러다임을 불고 왔어요. 바로 이 GPT-3. 얘가 뭐냐면 챗봇이에요. 챗봇. 챗봇 방식의 이제 AI인데 기존에는 이제 채팅, 우리가 키보드라든지 모바일로 채팅을 해가지고, 그죠? 직접 손으로 써가지고 채팅을 보내면 얘가 거기에 맞는 대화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인공지능 봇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GPT-3가 시장에 공개되면서 AI 시장에 엄청나게 큰 지각 변동을 가져온 거고요. 거기에 있어서 대기업들이 가만히 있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 이 AI 시장은 제가 뭐라 했어요? 레드오션일까요? 블루오션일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블루오션이겠죠. 왜냐? AI에 대해서 관심은 많지만 실질적으로 AI 제품을 가지고 이 시장을 선점해 나가는 기업, AI 기술력을 가지고 이 시장을 선점해 나가는 기업이 아직까지는 윤곽이 드러나지 않았다. 그냥 우리가 단편적으로 뭐 구글이 인공지능 기술력이 뛰어나다, 오픈 AI가 GPT-3를 가지고 있다, 이런 정도만 알고 있지, 결국에 이 AI 시장은 아직까지는 누구한테나 열려있는 블루오션이다. 그 얘기는 뭐예요? AI 시장을 빠르게 선점하기 위해서 대기업들이 뛰어든다는 거예요. 국내만 보더라도 삼성, 네이버, 또 뭐 있어요? 카카오, SK 이런 기업들이 여기 뛰어들고 있고요. 또 뭐 있어요?
미국만 보더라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아마존 이런 기업들, 내노라 하는 공룡 빅테크 기업들이 다 뛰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중국에서도 이제 텐센트라든지 알리바바 이런 기업들이 다 뛰어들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대기업들이 이런 AI 시장에 집중하고 있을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당연히 대기업 안에서 재료들이 나올 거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앞에 설명드렸지만 AI는 산업 트렌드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질만 하면 새로운 재료들이 등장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바로 트렌드 있는 주식의 힘이에요, 여러분들. 재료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기대감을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력들도 이런 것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주가를 더 올려놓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런 대기업들이 계속 이런 것들을 고삐를 풀지 않고 계속 당기게 되면 AI 산업에 대한 발전 속도를 더 빠르게 높일 수도 있고요. 새로운 신제품들도 계속 공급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이 산하에 있는 중소기업들, 중견기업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당연히 이 기술력만 가지고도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AI 세계대전의 참전 속도를 높이겠다. 그죠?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얼마 전에도 정부 차원에서 초거대 AI에 대해서 상용화에 대해서 검토 중에 있다. 법안을 통과하기 위해서 검토 중에 있다. 그죠? AI에 대해서 상용화시키고 AI에 대해서 서비스화시키고 제품을 개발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부적인 어떤 지원까지 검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구글에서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바드 같은 검색 엔진, AI 기반의 검색 엔진도 지금 2시간에서 4시간 직원들이 할애를 해서 이 바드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작업들을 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 바드도 조만간에 우리가 쓰는 인터넷 브라우저, 크롬 같은 거, 구글 크롬 이런 인터넷 브라우저에 쓸 수 있도록 연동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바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검색을 하고 그랬을 때 좀 더 수준이 높은 그런 검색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이런 AI 기술력까지 탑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셀바스는 제가 주식에너지 채널에서 꾸준하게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눌림목 자리에서 기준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기준선을 다 깼을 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잘 대응하셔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그런 식의 매도 타점까지 잡으셔야 됩니다. 이것도 제가 자세하게 영상에서 또 다뤄볼 건데, 우선은 내일 주가 흐름상 주가가 빠질 수도 있지만 눌림목 자리에서 우리가 지켜줘야 되는 자리만 잘 보시면 된다. 지켜줬을 때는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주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신고가 뚫어주면서 재료가 일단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구글 바드 같은 경우도 3월 달에 출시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GPT-4에 대해서 3월 달에 출시할 수 있는 가능성, 이랬을 때 AI 관련 기업들 다시 한번 주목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재료적인 부분들 시기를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셀바스 관련해서 다시 한번 영상 올려드렸는데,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하시면 셀바스 AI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까지 목표가를 끌고 갈 건지 좀 더 디테일한 분석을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입장하시면 제가 셀바스 관련된 실시간 대응과 그리고 3월 달에 3월 달에 급등 나올 종목들, 제2의 셀바스, 제2의 코난 이런 종목들을 제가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제가 12월 달부터 1월 달까지 추천드리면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일제히 강력한 급등이 나와줬는데 3월 달에도 강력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준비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이런 종목도 미리 받아보실 수 있다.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은 모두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요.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를 문자로 드릴 거예요. 초대 링크 받으시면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주식에 대한 정보들, 셀바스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3월달에 급등 나올 종목까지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김재성 대표의 주식 아카데미 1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3월 15일까지고요. 참가비는 별도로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자, 이 아카데미가 뭐냐면 제가 직접 만든 교육 영상과 교육 자료를 무료로 제공할 거고요. 제가 13년 동안 갈고 닦았던 이 노하우와 성공 투자 비법의 모든 것들을 녹여서 매매 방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실전 투자를 저한테 배우면서 그대로 따라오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카데미 1기 교육생들에게는 실전 투자 목표치로 10배 수익을 목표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계좌에 저한테 돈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무료예요. 저는 여러분들 계좌에 100만 원이 있으면 1000만 원 만들고 1000만 원 있으면 1억 원을 만들 수 있는 투자 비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어떻게 알려드리냐? 제가 1주차에서는 시장 트렌드를 분석하는 방법, 급등 종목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종목을 찾으면 3월달과 4월달에 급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정을 할 거예요. 근데 이미 이 종목들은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3월달과 4월달에 500% 이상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제가 총 3종목을 준비해놨고요. 세력들의 매집이 강력하게 들어오고 지금 조정자리가 나오고 있는데 조만간에 우리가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이 끝나면 제가 매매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처음에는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해서 정확한 매수가와 정확한 매도가를 담아서 이 시나리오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서 아, 김재성 대표가 이런 식으로 매매 시나리오 만드는구나, 이걸 느끼시면서 여러분들의 실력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결국에 실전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10배의 수익을 달성해 볼 수 있는 이런 실전 투자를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김재성 대표 주식 아카데미 1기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런 것들을 왜 할 수 있냐? 저는 대한민국에서 트렌드 섹터 분석 부분에 국내 1위라고 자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주식 트렌드 세터로 활동했던 경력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트렌드 세터라는 거는 각 분야마다 뭐 부동산이면 부동산, 주식이면 주식, 패션이면 패션 이런 쪽에서의 트렌드를 분석하는 그런 전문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분석가로서 활동했었던 이력이 있고요.
미래컴퍼니와 주식에너지의 공동대표를 역임하고 있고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진짜 투자 전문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아카데미 1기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3월 달부터 시작을 할 건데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무료로 1기에 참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텔레그램 방도 모두 무료로 제가 입장 도와드리고 있고 10배 수익을 달성으로 목표로 해서 제가 1기 3월 15일부터 진행할 거예요. 참여 방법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핸드폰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먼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 입장하신 이후에 저절로 1기에 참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